네, 안녕하십니까. 정법사입니다. 이제 어저께 제가 <clears throat> 어, 배터리, 그 다음에 이제 방산, 그 다음에 아, 푸드, 뭐 라면이라고 해도 되고, <laughs> 예, 세 가지 어, 산업을 어, 예를 들면서 어, 반드시 이걸 일 등으로 만들어야 된다, 어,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사실 뭐 많은 분들이 또 뭐 호응을 좀 해주셨는데, 오늘 보니까 뭐 삼성전자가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clears throat> 음, 삼성전자도 많이 오르고 했는데, 그러니까 뭐 전반적으로 코스피는 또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못했고, 어, 코스닥은 오늘 좀 많이 떨어졌어요. 거의 폭락 수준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 뭐 상당히 많이 떨어졌는데, 아무래도 뭐 연준에서 이제 금리를 빨리 내리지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 때문에 그렇다든지 여러 가지 영향을 좀 받는 것도 있을 거고, <clears throat> 사실 지금 전반적으로 세계 경제가 자유무역보다는 이제 보호무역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보호무역이 되면 사실은 큰 기업은 그나마 좀 난데, 이 작은 기업들은 많이 힘들죠. 뭐 예를 들면 물도 이렇게 좀 물이 많이 넘치고 이렇게 물이 충만하게 쌓여야 뭐 작은 물고기들한테도 뭐 이렇게 좀 기회가 생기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뭐 소위 얘기해서 저수지급으로 이렇게 돼버리면은 오히려 이게 작은 물고기들이 더 살기 힘들어지죠. 왜냐면 골목에 깡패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저수지에 이렇게 배스네 뭐 이런 큰 떡붕어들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아주 더 오히려 작은 생태계들이 더 힘든 거지. 그래서 참 그런 어떤 성장주라 그러나요? 그런 성장 기업들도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성장 기업이 아니잖아요. 뭐 스타트업이나 이런 것들도 자꾸 생겨야 이게 이제 성장주라는 것이 결국 스타트업이란 말이죠. 앞으로 이제 이렇게 잘 될 것이다. 어, 그런 것들로 이제 우리가 어, 뭔가 이렇게 좀 희망을 가지고 어, 가기 때문에 이제 성장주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장주라는 자체가 이미 스타트업이야. 에코프로도 어떻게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거고, 또 아무리 뭐, 어, 재벌그룹이라고 해도 뭐 엘지라든지 포스코, 뭐 에스디아이, 삼성 이런 것들도 거기서 이제 <clears throat> 다른 업, 뭐 우리가 이차 전지 같은 걸 하겠다 라고 하면 이제 그건 어떻게 보면 약간 그 그룹 내에서도 어 약간 미래가 좀 불투명하지만 그래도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하는 건데, 당장 여기서 이제 뭐 돈을 되게 많이 벌지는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그룹 내에서 우선순위가 밀리는 거지.
예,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삼성 에스디아이네, 뭐 엘지 엔솔이네, 에스케이오네 이런 것들도 그 에스케이 안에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제일 우선순위일 거고, 응? 또 에스케이텔레콤이나 이런 것들 그냥 따박따박 현금 물어다 주고, 이런 데가 또 어쩌면 거기서 또 있, 있는 직원들이 또 터줏대감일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삼성, 어? 삼성도 마찬가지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우선순위가 아니라, 어? 삼성전자가 우선순위일 거고, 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뭐 삼성생명이라든지 뭐 이런 데도 또 우선순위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엘지도 마찬가지지만 엘지전자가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어, 결국은 뭐냐면 이제 그룹 내에 있기 때문에 지원을 받는 것보다는 오히려, 어, 이제는 좀 우선순위에서 배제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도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배터리도 지-, 지금 막 계속 얘기를 해도 신문지상이나 이런 데서는 마치 그냥 뭐, 어, 뭐 반도체 다음, 어, 반도체 일단 먹고 벌고 나서 얘기하자, 뭐 이런 식으로. 아, 반도체 얘기하고 나서 해. 뭐 이차전지는 뭐 아직, 어, 많이 벌어다 주는 게 아니잖아. 어? 지금 그거 뭐, 어? 재테크로 따지면 일단 집부터 사고 얘기해, 뭐 이런 것처럼. 어, 코인은 나중에 얘기하고 비트코인 나중에 얘기하고 집부터 사고 얘기하자, 뭐 이런 식으로. 어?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수익률은 막 코인이 훨씬 높아도, 아, 일단 집부터 사고 얘기해, 뭐 이런 것처럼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왠지 자꾸 지난번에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또 이제 어른들이 또 그런 얘기 많이 하네요. 예, 요즘에 이제, 어, 어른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특히 이제 칠십 년대를 이십 대로 사신 분들, 그러니까 지금 빌 게이츠라든지, 어, 스티브 잡스 뭐 이런 분들, 어? 어, 이런 사람들이 보통 오십오 년생이라고 그러나요? 스티브 잡스네, 빌 게이츠네, 뭐, 아, 또는 뭐, 어, 대한민국에서 이제 컴퓨터로 돈 버신 분들 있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뭐 이런 사람들, 오십오 년생들이 많다고 그래. 어? 뭐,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제 칠십 대인 거지. 지금 칠십이 됐는데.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제 한국도 마찬가지고 다 이제 한국에서 그래도 이제 어떻게 보면 대학 나오시고 나름 컴퓨터라는 걸 처음 만들어 보고, 어? 어떻게 보면 그런 접해 보신 분들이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무에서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어, 아이티 붐을 경험하신 분이고, 음? 컴퓨터라는 것의 어떤 그 혁명, 컴퓨터 혁명을 경험한 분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감이 빠르죠. 예, 본인들이 이제 소위 얘기해서 그냥 컴퓨터가 있을 때 없을 때는 거의 뭐 우리가 삼 차 산업혁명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차 산업혁명이 이제 석유, 일 차 산업혁명이 석탄, 삼 차 산업혁명이 이제 컴퓨터인데, 어? 이 삼 차 산업혁명을 경험한 분들이기 때문에 그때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일본이 그 잘 나가던, 일본이 잘 나가던 그 수많은 뭐 은행이라든지 뭐 이런 소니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죽고 구십 년대 들어오면서 아, 미국의 어떤 그 아이티 붐이 일어나면서 이제, 어, 세상이 한번 뒤바뀌었죠. 어, 경제 권력이 다 뒤바뀌고, 또 한국도 마찬가지로 그 전통적인 재벌들이 죽고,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삼성전자라든지 이런 반도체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이제 우선순위를 가져갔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옆에서 보신 분들이야. 네, 보신 분들. 그러니까 늘 이제 요즘에 무슨 생각을 얘기를 많이 하시냐, 만나면, 야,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이 여기까지가 제일 잘 살고, 어, 여기까지가 제일 잘 사는 나라고, 이제 이후부터는, 어, 부모 세대보다, 어, 못 살 수도 있다. 자, 자, 그 다음 세대들이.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풍요로운 것들도 여기까지가 마지막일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자꾸 하시더라고요. 어, 왜 그러냐. 그러니까 무조건 잘 될 거다. 그러니까 뭐 김우중 씨가, 김우중 회장이 썼던 어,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의 책에는 어, 우리 세대까지, 그러니까 김우중 회장이 얘기하는 우리 세대까지는 개발도상국의 청년이었다면 우리 다음 세대의 청년들은 선진국의 문턱에 있는 청년들이다. 뭐 이렇게 쓰면서 어? 개발도상국까지는 우리가 할 테니까 청년, 다음 청년들은 선진국에서 활약해라. 뭐 이런 내용이 글이 써 있었어요. 저도 이제 기억이 나는데, 음? 고등학교 때 읽었을 때. 근데 그때는 뭐 그렇게 쓰신 이유가 뭐냐면 확신이 든 거지. 우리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고생을 했고 한국은 앞으로 더 발전할 거다. 어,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런, 어, 선지자적인 어떤 청, 그 기성세대들, 이제 그 경제인들이겠지. 그분들이 이제 보기에는 앞으로 더 성장할 거고 한국이 더 발전할 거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겁니다. 음. 아무래도 아이엠에프가 왔든 뭐, 뭐가 했든, 아이엠에프도 어떻게 보면 요즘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이엠에프 때문에, 어, 소위 창조적 파괴가 일어나서 한국이 더 발전할 수 있었다. 음. 일본은 그 아이엠에프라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전통적인 산업이 죽지 않고 계속 살아있어가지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저기로 말하면 재건축 같은 거지. 싹 다 파괴하고 새로 다 짓는 것이 한국은 가능했고, 일본은 이제 불가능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신도시 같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요즘에 이제 그 어른들이, 그러니까 김우중 회장이 이제 청, 그 뭐라 그래요? 선진국의 청년이라고 했던 분들. 그러니까 김우중 회장이 생각하는 그 선진국은 구십 년대의 청년들인 거죠. 구십 년대 뭐 사십 대 이런 분들, 팔십 년대 이제 이십, 이십 대 이런 분들. 그러니까 본인은 그때 뭐 오십 대, 육십 대였으니까. 어, 그분들이 봤, 봤을 때는, 그, 그, 그러니까 저, 김우중 회장의 세대들이 봤을 때는 앞으로 세대가 밝아 보였다는 건데, 지금 칠십 대, 구십 년대에 삼십 대에 샀던 분들은 지금 세대가 왠지 좀 불안해 보이나 봐요. 예, 불안해 보인다는 거죠. 지금 뭔가 잘하지 않으면 이제까지 우리가, 어, 이룩해왔던 것들이 없어질 것 같다라는 불안감이 자꾸 드신다 그래. 어, 불안감이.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잘하면 또 한 단계 더 도약해서 뭐 슈퍼파워, 어, 뭐 지투라고도 하고 뭐 슈퍼파워가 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까지, 예, 정말 오천 년 역사 중에서 이 근래 칠십 년이 가장 대한민국 민-, 한민족이 잘 살았고, 그 앞으로 이제 삼사십 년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매우 불명확하다, 이런 얘기를 자꾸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어제도 이제, 어, 이차 전지하고 방산하고 푸드 이걸 자꾸 말씀을 드리냐면, 어, 결국 이제 그런 어떤 액션 플랜인 거죠. 액션 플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냥 몽상가적인 꿈을 꾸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손에 잡힐 수 있는 것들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성도 어떻게 보면 뭐 갑자기 뭐 하늘에서 툭 떨어진 것을 하는 게 아니라 한국이 지금 상황에서 이 환경에서 가장 잘 할 수 있었던 것들, 그, 그리고 세계에서 아직 그것이, 어, 시장이 형성이 안 돼 있지만 앞으로 될 것들을 찾아낸 것이 이제 휴대폰이라든지 피, 우리 스마트폰이라든지, 그리고 또 꾸준하게 이제 그것을, 어, 노력을 해왔던 이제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우리가 갖고 있는 환경을 가지고 이제 이룩을 해낸 겁니다. 예, 그런, 그렇기 위해서는 삼성이 그런, 삼성이라는 어떤 그 기업이 돈을 또 많이 벌어놓은 거죠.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을 하려면 일단 우리나라가 이제 박정희 때부터 해서 이제 재벌 그룹이라든지 그런 어떤 큰 구찌에, 큰 구찌의 기업들을 많이 만들어 놓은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을 만드는데 상당히 초석이 된 거지. 만약에 삼성이라든지 뭐 에스케이라든지 현대나 이런 회사들이, 엘지도 마찬가지지만 대기업, 대, 대기업 규모의 그, 그 그룹사가 아니고 그냥 중소기업 정도의 그 상황이 되었다면은 뭘, 뭐, 뭐 지금 대만 기업들처럼 뭐 그런 또 상황이 올 수도 있었겠지만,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역량을 가지기가 참 어려웠을 거란 말이죠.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대, 그때는 이제 대만이 밀렸었던 거예요. 왜? 그때는 자기 브랜드를 가지고 자기 브랜드로 어, 제품을 팔아야 훨씬 더 마진이 많이 남고 또 그럼으로써 순이익도 많이 늘어나고 이렇게 됐던 거고, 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 저희 뭐 엠디, 엔비디아라든지 뭐 티에스엠씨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뭐 전 세계적으로 완전히 이걸 석권해버리는 어떤 그런, 그래서 티에스엠씨라든지 뭐 이런 것처럼, 어, 부품으로만 세-, 생산을 해도 얼마든지 뭐랄까요, 기업이 뭐 거의 넘버원이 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그때는 아니었던 것 같아. 이천 년대 초, 초, 초반이라든지 중반 이럴 때만 해도. 그러니까 남의 부품을 만들어 가지고는 어떻게 보면 마진이 안 남는 시대가 이제 이천 년대, 아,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럴 때였단 말이지. 근데, 근데 지금은 또 이제 그렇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상황이. 그래서 뭔가 그때그때마다 환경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지만 그런 어떤 서브적인 어떤 제품들, 완성품이 아니라고 서브적인 제품 또는 number one 또는 어떤 상당한 지적 재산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니면서도, 아니면서도 그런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 어떤 그런 지적 재산권 기반에 의한 그런 어떤 뭐 엔비디아라든지 뭐 소위 테슬라라든지, 그러니까 본인들이 설계하든지 기획은 다 하고 나머지 부속품들은 니네가 만들어라 하면서 어떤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에 속해 있는 것들 중에서 한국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결국은 뭐냐? 어? 예를 들면 그 미국 청년들이 배고플 때 먹을 수 있는 뭐 컵라면이라든지, 음? 그리고 김밥이라든지, 푸드로 따지면, 그리고 전 세계에 지금 뭐 전쟁이 지금 뭐 얼마나 나고 있어요. 온 도처에 지금 이스라엘도 그렇고, 어? 그리고 아, 사우디아라비아도 지금 뭐 국방력을 늘린다 그러고, 터키네 뭐네, 지금 전 세계가 지금 전쟁의 소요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뭐 우리가 처음부터 뭐 그, 그런 나라들이 뭐 스텔스기 타고 다니고, 어? 소위 얘기해서 핵무기 쏘고 이러지 못할 거 아니에요. 결국은 이제 재래식 무기 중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저렴하면서, 저렴하면서 많이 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무기들. 그러니까 뭐 푸드도 마찬가지고 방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선진국 제일, 뭐 제일 선진국 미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잘 만들지 않지만 손 많이 가고 위험하지만 어떻게 보면 당장 필요한 그런 어떤 것들, 뭐 포탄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한국이 이제 선정을 하면 상당히 어떻게 보면, 어, 희망이 밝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런 뜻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마찬가지로 배터리도 결국은, 어, 기술력으로도 상당히 지금 우리가 앞서 있고, 어, 그 중국 업체보다 앞서 있고, 또 그거를 내, 그 기술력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뭐 푸드나 방산이나 이런 것들처럼 상당한 오랜 그 뭐 소위 얘기해서 뭐 섭렵의 기간, 어, 연구의 기간이 필요하고 어떻게 보면 시행착오 기간이 필요한 어떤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차 전지, 그다음에 무기, 방산, 방위산업, 그리고 푸드, 그 중에서 라면, 뭐 이런 간단식이죠, 간단식. 이런 것들이 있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뭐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또 있겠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처럼 결국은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뭔가를 좀 이렇게, 어, 일 위를 놓치지 않을 만한 것들을 지금 계속 이제 우리가 발굴하지 않으면, 발굴하지 않으면은, 어, 큰일 난다. 이런 얘기들을 이제 어른들이 많이 하시는 겁니다. 제가 오늘도 사실 그 뭐 포항제철 관련되신 분들을 이제 오늘 좀 만났는데, 그 포항제철 관련된 분들 얘기하는 얘기 들어보면 정말 눈물겹더라고요. 눈물겨워요. 근데 이제 그 포항제철 하신 분들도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포항제철을 만들려고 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값싼 철강을 만들 수 있는 자신이 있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전 세계에 다 철강, 철강 제철소가 있고, 다 뭐 미국도 있고 영국도 있고 다 있는데, 이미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런 나라들은 벌써 제철소에서 일을 안 하려고 그러고 위험하니까. 그리고 벌써부터 머리 굵어져 가지고 뭐 금융업 한다고 그러고 이왕이면 뭐 마케팅하고 이러려고 하니까 제철소 같은 거 잘 안 하려고 그러니까 인건비가 비싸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생산 단가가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라든지 영국 또는 우리 선진국들의 제철소는 이미 마진을 맞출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국은 그게 가능하다. 어, 한국은 그게 가능한데 이 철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푸드나 또는 뭐 방산, 무기나 어, 또는 이차전지처럼 어쨌든 반드시 필요한 물품이잖아요. 반드시. 이게 뭐 아무리 뭐, 어, 위험하든 안 만들 수가 없는 거고, 철이 있어야 뭐, 뭐 아무리 우리가 이십일 세기, 이십삼 세기, 이십오 세기가 돼도 뭐 철이 있어야지 뭐 건물을 새로 지을 거 아니겠어요. 뭐 건물을 그때 가서 고무로 짓지도 않, 뭐 고무로 짓겠습니까? 플라스틱으로 짓겠습니까? 다 어쨌든 어, 쇠로 져야 되는 거죠. 쇠. 근데 그 쇠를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은 제철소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물품이지만 우리가 싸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오랜 숙련의 기간으로서 우리가 그걸 따라갈 수 있는 그거 거기 때문에 우리가 포항제철을 만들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그렇게, 그렇게 하려, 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 우리가 일본을 따라갈 수 있고 미국, 독일, 영국을 따라갈 수 있다고 계산이 나왔다 그래요. 포항제철을 만들 때. 그러면서 지금 또 얘기하시는 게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다 이거야. 어, 지금 포스코 포항제철이 왜 이차전지를 만드냐 하면 똑같은 개념이라 이거죠. 왜? 이차전지가 그렇게 막 엄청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뭐 소위 얘기해서 뭐 스텔스기라든지 뭐 이런 것처럼 돈 많이 들면서 돈 많이 들, 핵무기나 이런 것처럼 돈 많이 들면서 어? 그런 어떤 숙련의 기간보다는 엄청난 자본을 투입해가지고 가는 어떤 그런, 어, 쪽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오랜 기간 동안, 어, 손이 많이 가는, 사실 어떻게 보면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만 되는 어떤 그런 거지만 실제로 가장 또 필수 불가결한 어떤 제품이기 때문에 포항제철을 처음 만들었을 때 그처럼 똑같이 포스코 홀딩스든 뭐 이런 것처럼 그런 어떤 이차전지, 어, 관련 제품들도 똑같이 앞으로 계속 어, 필요하면 더 필요했지 덜 필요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이 뭐 이차전지도 결국은 이제 포항이고 제철소도 포항인데, 아무튼 그 저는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결국은 이게 세상이 아무리 뒤바뀌고 뭐 해도 반드시 필요한 물품들은 있다. 어, 그건 인간이 생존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물품들. 일단 먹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를 방어해야 되고, 적으로부터. 누가 우리를 침략해오면 날 찌르면 내가 이게 뭐 소위 얘기해서 뭐 삼십일 세기가 돼도 칼로 찌르면 죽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리 우리가 문명이 발달했다 그래도 적이 우리를 뭐 치거나 총으로 쏘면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방어를 해야 되는 거지. 또 안 먹으면 죽는 거고. 그리고 또 에너지가 있어야 움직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소위 얘기해서 이차 전지가 됐든 뭐 오차 전지가 됐든 간에 결국은 에너지가 있어야 되고 먹어야 되고 방어를 해야 되는 거. 이 부분은 뭐 소위 얘기해서 미국, 미국이 갖고 있는 핵무기처럼 뭐 다 죽여버리든지 뭐 이런 것들이 않고 우리가 살려면, 살려면 결국 부수적으로 그런 어떤 물품들이 계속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에서 있어서 우리가 세계 일 등이면은 우리는 앞으로 우리 자식들이 더 발전해서 살 수 있는 거고, 만약에 그런 게 없으면은 이 지금 이 세대만큼보다도 더 못난 어떤 다음 세대의 국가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노인네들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그 얘기 듣고 정말 무릎을 쳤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간단해요. 뭐 지금 있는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뭐 잘 하면 더 제일 좋고, 근데 이제 여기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는 회사들도 참 열심히 노력을 했으니까 이제부터 어떻게 보면 방금 얘기했던 그런 어떤 배터리라든지 방산이라든지 푸드 그 외에 어떤 회사들이 더 불만을 해가지고 뭔가 하지 않으면 어, 우리 다음 세대들이 상당히 위험하다, 이런 얘기들을 노인들한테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오늘 한번 영상 한번 올렸습니다.